월탱, 탱크 하나 산다.
진짜 그럴 거야, 차라리. 우편한다 생각.
뭐야?
도시락.
아! 저것도 주네, 울프팩? 아니, 사기총만 주냐?
진짜 게임 망했다고 새로운 사람들 엄청 꼬시네.
반샷. 아! <laughs> 못 날아가는 거 봐.
음.
내놔, 이거. 와! 주총했는데. 아, 맞다. 유키 잘하지, 스나.
못해요.
잘해. 아, 반사. 아이씨!
<laughs>
역시 난 M40이 좋아.
메로나!
아, 영화 때문에 완전 홀릭이야, 이것도.
올 때,
영화 보면서 완전
어느 영화?
영화, 아, 뭐지, 그게, 스나이퍼. 아메리칸 스나이퍼.
아, 거기에, 그게 나와?
어, M40 써.
솔직히 바렛은 유명한 이유가,
살상력 때문에 유명하지.
어, 체이탁이 덜 유명한 이유는 잘 생긴 거. 와, 반!
아, 예. <laughs>
<laughs> 빨랑 말해! <laughs>
확실히 프레임 때문에 끊겨가지고 모르겠다. 땡겨 쏴야 되는데 땡겨 쏘는 게 안 돼. 끊어지니.
이러지 마. 유키까지 온단 말이야.
그 내가 죽었어.
어디 있어?
내 뒤에 있었는데?
어디서 또 쏴?
응?
응?
아, 나 지금 내 왼쪽 보고 어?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앞으로 튀어.
뒤! 안 누나 뒤!
이게 어부지리.
이 총 반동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laughs> 뭐, 라진?
DSR.
아, 예.
도시락?
도시락.
아.
반동에 비해 짱짱 센 것도 아닌 것 같고.
짱짱 세, 생각보다. 아!
권총 no no, 권총 no no, 권총 no no.
안 누나봐. 7kill이야.
Nice! <laughs> Nice.
이게 뭐야. <laughs> 2kill밖에 못했어.
나 3kill밖에 못했어. 나 스나가. 우리 잠만 그러지 맙시다! 한 명 더 있잖아! 노줌이 될 것 같나.
와, 기다리고 있는 거 봐. 와. <laughs> 아, 잠깐만.
<laughs> 계속 점프해.
어부지리! 어우. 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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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싼형 뒤!
아, 씨, 혼자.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이 울프팩이 좋아. 우와!
아, 잠깐만, 잠깐만. 아예, 이러지 맙시다. 아, 씨.
아! <laughs>
<laughs> 둘 다 바보 됐어. <laughs> 둘이 겁나게 싸우고 있었는데 결국 한 사람한테
어! 개산형 반성 좀.
<laughs>
실수 봐. <laughs>
아, 나 죽, 아, 나 녹화 중이잖아.
이거 이렇게 반샷 잘 떠요?
그거 원래 반샷 잘 떠. 도시락은 원래 반샷 잘 떠.
똥총이야, 똥총.
아, 반사.
으아! 아니, 대신 도시락은 스왑해야 돼. 스왑 속도가 빨라. 와, 미치겠다. 노줌 순환을 하고 싶은데 노줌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판별하기가 힘들다. 노줌 순환은 솔직히 실력이 진짜 필요한 게임이거든.
아, 맞아. 감이랑 그런 게 필요해서. 왜 힘들어?
진짜 이거 못 쓰겠다. 반샷 너무 떠갖고.
그거 쓸만한데? 어, 그거 뭐야, 내 거야?
<laughs> 아!
아, 그래, 떨어져.
방금 유키 노미노 죽였어.
와. 저 누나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대정령 여친.
누구지?
대정령 여친, 캐핀.
진짜.
잠깐만, 잠깐만, 저 세 명이야! 으아! 왜 나부터 죽이는 거죠, 유키씨?
꼬여서. <laughs>
와, 씨. 와, 아짱 잘하네. <laughs>
이게 떨어져서 죽으면은 없어지는구나. 와! 오료를.
근데 메르마가 제일 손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날아오르라, 진짜 귀여워.
주작. 주작, 주작,
제이카쿠?
마주작.
제이카쿠.
왜? 그거 학이잖아. <laughs> 주작은 상상의 동물이고. 솔직히 말하면 성능상 카가가 한 건 없지. 카가가 한 수는 없지. 엉?
솔직히 제이카쿠도 따지지.
한 거 있잖아, 걔는.
유인밖에 한 게.
어?
유인밖에 한 게. 그렇게 크게 활약한 거는
어, 항모 두 대 부쉈잖아.
두대 부수고 엔터프라이즈 유인하고.
끝. 아니, 근데 카가도 한 거 없어. 카가는 더 한 거 없어.
카가는 그냥, 진짜 엄청.
걔는 그때 싸웠지. 중일전쟁 때. 근데 그때도 한 거 없어. 와우. 김사녀?
오, 반샷.
와, 와우. 잠깐만, 한 마리 더 있는데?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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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직 한 발 남았다.
님! 님!
아!
님!
아씨, 뒤를 봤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총알 장전 중이야.
아, 왜 게슈펜 형이랑 싸우면 자꾸 태클을 거세요, 님들아?
어제는 3명이었으니까, 근데 지금 4명이니까 이게 상당히 꼬여. 아!
요리요리 비요리 뽀이. 요리,
골라 잡아볼 건데, 이거.
어?
골라 잡아볼 거란 뜻인데.
어.
뭐야? 아니, 난 지금, <laughs> 뭐야, 두 명한테.
으아!
이게 뭐야? <laughs> 겁나 안 살려줘.
아! 안 누나 어때? 무서워? 안 누나 응답이 없어.
집중 중이야. 엄청난 집중 중이야, 지금.
바보 같아. <laughs> 아!
아, 웃기네.
으아! 나 이제 그만해야겠다. <laughs> 칼을,
난 모임. <laughs>
님은 그냥 눈에 띄었어.
난 그냥 자살해야겠다. 9킬이 뭐야. 아, 녹화 끌까?
안 보여.
어우.
오, 노중.
썼는데 안 맞았어요.
아, 나도 그냥 쐈는데 맞았어. 운이 좋았어. 어떻게
나오자마자 지금.
주자, 주자. 어, 뭐야, 저기 또 뭐야, 쟤 또 뭐야, 쟤 또 뭐야.
아짱 보소. <laughs> 아짱 보소.
<laughs>
여기 있네? <laughs>
연막을 지가, 와, 안 누나 점수 봐. 개싼 두 배 해도 안 돼.
아, 나 이거 녹화 끄고 하고 있다, 진짜. 잠깐만, 아씨.
이판하고 꺼.
어?
어디야? <laughs> 으아! 뭐야!
후. 위험했어. 아, 이게 안 맞네.
와!
와.
와! <laughs> 엉?
어? 아!
아바의 가장 큰 장점은 줌하는 게 눈에 보인다는 거지.
어, 맞아.
야!
뒤라니?
응?
아, 반샷.
메로나 올때 메로, 아, 뭐야!
아! 1kill 남았어, 1kill.
과연! 두둥. 으야!
오.
반샷이라니?